일본 놈들은 나를 귀신이라고도 부르고 날아다니는 비장군이라고도 불렀다. 축지법을 쓴다고, 산신령이라고. 눈 깜빡하는 사이에 오십 보를 이동한다고. 틀린 말은 아니다. 나는 귀신이 맞다. 하지만 그놈들이 만들어낸 귀신일 뿐이다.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만주 봉오동. 나는 산 위에 엎드려 있었고 아래로는 일본군 오백 명이 골짜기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오늘 짐승 사냥을 한다. 일본군이라는 짐승을. 그런데 말이다. 사람이 어떻게 짐승 사냥하듯 사람을 죽일 수 있느냐고. 그건 내가 원래 그런 놈이라서 그렇다. 나는 포수였다. 조선 팔도에서 호랑이를 제일 많이 잡은 사내였다. 산이 조용해지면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 범도가 들어갔구나. 호랑이도 나를 무서워했다. 그런데 일본 놈들만은 몰랐다. 그놈들이 무엇을 건드려 놓은 것인지. 이 이야기를 하려면 처음부터 해야겠다. 내가 왜 총을 잡았는지, 왜 산에서 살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사람을 짐승처럼 죽이게 되었는지. 나는 천팔백육십팔 년 평양 서문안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머슴이었고 어머니는 나를 낳고 이래 만에 죽었다. 젖동량으로 컸다고 한다. 아버지가 나를 얻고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젖을 얻어먹였다고. 그 아버지마저 내가 아홉 살 때 죽었다. 그렇게 고아가 됐고 삼촌 집에 얹혀 살다가 열 살도 안 돼서 남의 집 머슴으로 팔려갔다. 세상이 나한테 가르쳐준 건 딱 하나였다. 약한 놈은 맞고 강한 놈이 때린다. 그게 전부였다. 나는 강해지고 싶었다. 열다섯에 군대에 들어갔다. 나이를 속이고 평양 가명 나팔수로 들어가서 거기서 처음 총 쏘는 법을 배웠다. 그게 내 인생을 바꿨다. 그런데 군대라는 곳도 세상과 다를 게 없었다. 썩을 대로 썩어 있었다. 상관들의 부패와 횡포를 견디다 못해 결국 사고를 쳤다. 상관 한 놈을 두들겨 패고 도망쳤다. 쫓기다 숨어든 곳이 금강산 신계사였고 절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몸을 숨겼다. 절을 나온 뒤 나는 산으로 들어갔다. 총 한 자루 사서 포수가 됐다. 산짐승을 쫓기 시작했다. 처음엔 토끼, 노루, 그러다 멧돼지, 그리고 마침내 호랑이. 호랑이 사냥이 뭘 의미하는지 아는가? 총 한 방에 목숨이 걸려있다. 빗나가면 내가 죽는다. 호랑이는 소리 없이 온다. 풀잎 하나 안 움직이고 삼십 보를 다가온다. 그런 놈이 뛰어오르면 생각할 시간 따위는 없다. 몸이 먼저 반응하고 움직여야 한다.
나는 산을 읽는 법을 배웠다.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 소리가 어느 쪽으로 퍼지는지, 어느 바위 뒤에 숨으면 보이지 않는지, 어느 길로 가면 발소리가 나지 않는지. 호랑이보다 먼저 호랑이를 발견하는 법. 그게 살아남는 방법이었다. 동료 포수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았다. 범도가 산에 들어가면 산이 조용해진다. 무슨 뜻이냐고? 짐승들이 숨는다는 뜻이다. 호랑이조차 내가 들어온 걸 알면 숨을 죽이고 몸을 낮췄다. 포식자가 더 강한 포식자를 피하듯이. 나는 산에서 제일 무서운 놈이 됐다. 그리고 그때 깨달은 게 하나 있다. 포수는 감정으로 총을 쏘지 않는다. 총을 쏘는 순간 마음은 비어 있어야 한다. 분노해도 안 되고 두려워해도 안 된다. 그냥 비어 있어야 한다. 그게 내가 산에서 배운 전부였다. 그런데 그때까지 나는 그냥 짐승이나 잡는 사냥꾼이었다. 사람을 죽일 생각은 없었다. 그때까지는. 스물두 살 때였다. 금강산 신계사에서 종노릇을 하던 시절 근처 암자에 있던 비구니를 만났다. 단양이 씨. 처음 본 순간을 아직도 기억한다. 절마당에서 물을 깃고 있었는데 고개를 들어 나를 봤다. 그 눈이 맑았다. 세상에 그렇게 맑은 눈이 있을 줄 몰랐다. 나는 평생 거친 것들만 봐왔다. 굶주림, 매질, 피, 죽음. 그런데 그 여자의 눈에는 그런 게 없었다. 우리는 절을 나왔다. 환속해서 그 여자 고향인 북청으로 가는 길이었다. 그런데 건달패를 만났다. 그 여자는 만삭이었고 나는 싸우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졌다. 나는 그 여자가 죽은 줄 알았다. 오 년을 떠돌았다. 미친 사람처럼. 그러다 북청에 갔다. 포수 일을 하러 간 거였다. 거기서 그 여자를 다시 만났다. 살아있었다. 아들까지 낳아서 키우고 있었다. 오 년 만이었다. 나는 그 여자 앞에 무릎을 꿇었다. 말이 안 나왔다. 그냥 그 여자 손을 잡고 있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어머니 죽고 아버지 죽고 단 한 번도 울지 않았는데 그 여자 손을 잡고 펑펑 울었다. 포수한테 집이란 돌아가는 곳이 아니다. 숨는 곳이다. 위험을 피해 잠시 몸을 눕히는 곳. 그런데 그 여자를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은 곳이 생겼다. 그때부터 십사 년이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간이었다. 아내가 있었고 아들이 있었고 산에서 내려오면 따뜻한 밥이 기다리는 집이 있었다. 포수한테 그런 게 얼마나 귀한 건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 그 여자가 내 손을 잡으면서 말했다. 이 손이요. 거칠고 굳은 살 박인 손인데 저는 이 손을 믿어요.
나는 달라졌다. 예전에는 호랑이를 만나면 정면으로 맞섰다. 죽으면 그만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는 반드시 살아 돌아가야 했다. 기다리는 사람이 생겼으니까. 지켜야 할 것이 생긴 자의 집중력. 그건 목숨을 버린 자보다 더 날카롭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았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 나라가 일본 손에 넘어갔다. 천구백칠 년 군대 해산. 그리고 총포 단속법. 일본 놈들이 조선 사람 총을 다 걷어가기 시작했다. 포수한테 총을 빼앗는다고? 그건 입에 거미줄 치라는 소리다. 나는 참을 수 없었다. 포수들을 모았고 칠십 명으로 삼포대를 만들었다. 의병이 된 거다. 그런데 싸움을 시작한 지 몇 달 뒤 산에서 연락이 왔다. 집에 일본군이 들이닥쳤다고. 천구백팔 년 봄, 아내를 끌고 갔다. 아들도. 그 여자한테 편지를 쓰라고 했단다. 남편한테 항복하라고 써라. 그러면 살려준다. 그 여자가 뭐라고 했는지 아는가? 계집이나 사네. 영웅 호걸이라도 실낱 같은 목숨 없어지면 그뿐이고, 내가 그런 글을 쓰더라도 그 사람은 듣지 않을 것이다. 너희 마음대로 해라. 나는 죽어도 못 쓴다. 고문이 시작됐다고 한다. 발가락 사이에 불 붙인 심지를 끼워 넣었는데도 그 여자는 끝내 붓을 들지 않았다. 그러자 그 여자가 스스로 혀를 깨물었다. 벙어리가 된 채로 옥에 갇혔고 며칠 뒤 고문 후유증으로 죽었다. 서른네 살이었다. 나는 그 소식을 밥 먹다가 들었다. 숟가락을 든 손이 떨렸다. 그런데 눈물이 안 나왔다. 밥을 계속 먹었다. 씹었다. 그런데 이가 갈리는 소리가 났단다. 밥을 씹고 있었는데 이가 갈렸다. 며칠 뒤 아들이 산으로 올라왔다. 양순이 열여섯 살이었다. 일본 놈들이 보낸 거였다. 편지를 들고 왔다. 아버지, 내려오시라고요. 항복하시면 벼슬을 준다고. 나는 그의 머리통에 총을 겨눴다. 네가 지금 외놈 앞잡이가 돼서 아비한테 그 소리를 하러 왔느냐? 그 애가 울었다. 아버지. 나는 총을 내리지 않았다. 살고 싶거든 내 옆에서 총을 들어라. 그 애가 고개를 들었다. 눈물 젖은 얼굴로. 싸우겠습니다. 아버지 따라 싸우겠습니다. 나는 그제야 총을 내렸다. 석 달 뒤 그 애는 내 옆에서 죽었다. 정평배기 전투 천구백팔 년 유월 십육일. 내 하나뿐인 피부치가 내 옆에서 총에 맞아 쓰러졌다.
아내를 묻었고 아들을 묻었다. 그리고 나는 달라졌다. 슬픔이 사라졌고 분노도 사라졌다. 아무것도 안 남았다. 그냥 죽이기로 했다. 일본 놈들을. 호랑이 잡듯이, 짐승 잡듯이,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그 뒤로 십이 년을 싸웠다. 혼자서. 산속을 떠돌면서 일본군을 사냥했다. 일본군 사이에 소문이 돌았다. 산에 귀신이 있다. 축지법을 쓴다. 총소리도 없이 사람이 죽는다. 귀신이 아니다. 나는 포수다. 총소리가 안 들린 건 바람을 읽었기 때문이다. 바람이 반대로 불 때 쏘면 소리가 흩어진다. 계곡 아래서 쏘면 소리가 위로 빠진다. 수십 년 산에서 살면서 몸으로 배운 것이다. 축지법? <laughs> 그런 건 없다. 어디를 밟으면 소리가 안 나는지 발바닥이 알기 때문이다. 어느 바위 뒤에 숨으면 보이지 않는지 몸이 먼저 안다. 동료 포수들이 말했다. 범도는 산을 걷는 게 아니라 산에 스며든다. 라고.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나라 전체가 들끓었고 만주에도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나는 혼자 싸우는 걸 멈췄다. 대한독립군을 만들었다. 수백 명이 모였다. 모두 나처럼 잃은 것이 있는 자들이었다. 나는 그들에게 내가 아는 것을 가르쳤다. 산을 읽는 법, 바람을 읽는 법, 소리 없이 움직이는 법, 호랑이 사냥하듯 일본군을 잡는 법. 내가 늘 하던 말이 있다. 호랑이 잡을 때는 어디에 숨고 어떻게 끌어들이고 언제 몰아야 할지 생각해야 한다. 일본군도 마찬가지다. 짐승 잡는 방법과 다르지 않다. 천구백이십 년 유월 일본군이 왔다. 제일구사단 월강추격대 오백여 명. 우리를 토벌하러 왔다. 봉오동, 사면이 산인 골짜기. 나는 부대를 나눠 능선에 숨겼다. 동쪽, 서쪽, 북쪽, 그리고 미끼를 던졌다. 소대 하나가 일본군 앞에서 도발하고 도망치게 했다. 일본군은 격렬하게 쫓아왔다. 드디어 잡았다! 하지만 그놈들은 몰랐다. 자기들이 사냥감이라는 걸. 유월 칠일 오후 한 시, 일본군이 골짜기 안으로 들어왔다. 포위망 한가운데로. 나는 신호탄을 올렸다. 삼면에서 총성이 터졌다. 동쪽에서, 서쪽에서, 북쪽에서. 일본군은 경악했다. 위에서 쏟아지는 총탄을 그대로 뒤집어 썼다. 도망칠 곳이 없었다. 호랑이가 덫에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는가? 미친 듯이 날뛴다. 그러다 지쳐서 쓰러진다. 일본군도 그랬다.
세 시간 뒤 골짜기에 시체가 깔렸다. 전투가 끝났다. 나는 시체들 사이를 걸었다. 하나하나 얼굴을 확인했다. 아내를 고문한 놈들. 그중 두 명이 이 부대에 있다는 정보가 있었다. 찾았다. 한참 내려다봤다. 그리고 아내에게 이야기했다. 당신이 지킨 목숨 헛되이 쓰지 않았소. 그날 밤 봉오동은 짐승들의 비명으로 가득했었다. 나는 오랜만에 잠을 청할 수 있었다.
저는 역사복원소의 복원사입니다. 봉오동 전투 이후 홍범도는 청산리에서 또 한 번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일본군의 보복이 시작됐습니다. 만주의 조선인 마을들이 불탔습니다. 경신참변이라 불리는 학살이었습니다. 홍범도는 러시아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의 강제이주 정책으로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으로 쫓겨났습니다. 십칠만 고려인과 함께 카자흐스탄 크즐오르다. 한때 일본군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전설의 포수는 그곳에서 극장 수위로 일하며 여생을 보냈습니다. 고려극장, 작은 극장 문을 열고 닫는 일. 일흔이 넘은 노인이 매일 극장 앞에 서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저 주름진 손이 한때 호랑이를 잡던 손이라는 것을, 저 흐릿한 눈이 한때 일본군의 숨통을 노려보던 눈이라는 것을. 천구백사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홍범도는 눈을 감았습니다. 일흔여섯 살이었습니다. 해방을 이 년 앞두고 고국 땅을 다시 밟지 못한 채 칠십팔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드디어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대전 국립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 칠십팔 년 만에 귀향이었습니다. 이제 팩트체크 시간입니다. 홍범도는 천팔백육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본인이 남긴 홍범도 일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어머니가 출산 칠 일 만에 사망하고 아버지가 젖동냥으로 키웠다는 것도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홍범도가 뛰어난 사격 실력을 가졌다는 것은 여러 기록에서 확인됩니다. 유리병 입구를 통과해 바닥을 맞힐 정도였다는 증언이 전해지며 범도가 산에 들어가면 산이 조용해진다는 표현은 동료 포수들 사이에서 실제로 쓰인 말입니다. 천구백팔 년 아내가 일본군에 체포되어 고문 끝에 옥사한 것은 사실입니다. 죽어도 안 쓴다는 유언은 여러 기록에 일관되게 등장합니다. 다만 혀를 깨물어 저항했다는 부분은 구전으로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들 홍양수는 천팔백구십이 년생으로 천구백팔 년 유월 십육일 정평배기 전투에서 전사한 것도 사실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총구를 겨눴다는 일화도 여러 기록에 등장합니다.
봉오동 전투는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발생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발표 기준 일본군 전사 백오십칠 명, 부상 약 삼백 명, 독립군 전사 사 명입니다. 다만 일본 측 기록에는 전사 일 명으로 되어 있어 논쟁이 있습니다. 일본군이 전과를 축소 보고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짐승 잡듯이라는 이 표현은 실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홍범도 부대의 근거지였던 중국 지린성 수남촌의 라철령 촌장이 전한 홍범도의 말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강제 이주되어 고리극장 수의생활, 천구백사십삼 년 사망, 이천이십일 년 유해 봉환 및 대전 현충원 안장은 모두 사실입니다. 홍범도는 영웅이 되고 싶어서 영웅이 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잘 살고 싶었을 겁니다. 아내와 함께, 아들과 함께, 산골에서 조용히. 그런데 시대가 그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아내를 빼앗았고, 복수가 그를 전장으로 내몰았고, 역사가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본군이 홍범도를 그토록 두려워한 이유가 뭘까요? 총을 잘 쏴서? 축지법을 써서? 아닙니다. 잃을 것이 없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다 빼앗긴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를 상대로는 어떤 협박도 어떤 회유도 통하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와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일입니다. 호랑이 잡던 사냥꾼, 아내를 잃은 남편, 아들을 잃은 아버지, 그리고 귀신이 된 사내, 홍범도. 오늘 이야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복원소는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의 역사 속의 인물들을 발굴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구독하여 주시면 새로운 역사 속 인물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